대박. 예빈아, 너 페북 팡팡고 익명제보 페이지에 올라왔다는데?
1학년 3반 송예빈 체육대회 때 봤는데 너무 예쁘다? 와, 진짜네?
아, 뭐 이런 거 갖고 그래. 너넨 이런 거 박제돼본 적 없구나.
근데 연지도 중학교 때 페북이랑 인스타에 박제된 적 많지 않아?
맞아, 맞아. 연지도 중학교 때 인기 진짜 많았어.
조연지가 나보다 이뻐? 미친, 말이 되는 소리를 쳐야지.
아마 예빈이보다 인기 많았을 듯.
아, 아니야. 예빈이가 나보다 훨씬 예쁘지 뭐.
조연지, 왜 겸손한 척? 예쁜 애가 그러면 더 짜증나. 예빈아, 안 그래?
그래, 연지야. 겸손한 척 안 해도 돼. 근데 연지가 이쁜 얼굴인가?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연지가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좀 고전적인? 좀 요새 얼굴이랑은 거리가 먼 얼굴인 것 같아서.
연지가? 아니야, 아니야. 남자들은 연지처럼 수수하면서도 이목구비 오밀조밀한 거 좋아해.
근데 05 일진 언니들은 좀 화려하고 센 얼굴 좋아하던데? 나 저번에 학원에서 05 일진 언니들 마주쳤는데 나한테 좀 화려하고 걸 크러쉬처럼 이쁘다고 하던데?
너 일진 언니들이랑 친해?
아니, 친한 건 아니고 그냥 마주치면 인사하는 정도?
언니들은 너랑 더 친해지고 싶다던데 예빈아? 너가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쁘다고.
얘야? 예쁘긴 하네. 근데 친구들은 좀 짜치는 듯?
팡팡고에서 제일 잘 나가는 일진 서윤주랑 김지원이네. 얘네가 갑자기 우리 반에 왜 왔지?
너네 윤주랑 지원이 맞지? 나 너네 알아.
너 오늘 우리랑 놀래? 언니들이 너랑 같이 노래방 가고 싶다던데?
공호 도현 오빠도 온대. 어때?
생각 좀 해보고 카톡 할게, 얘들아.
웬만하면 같이 가자. 얘네들이랑 노는 것보단 훨씬 재밌을걸?
송예빈 진짜 가려는 건가? 에이, 예빈이가 설마 일진 애들이랑 어울리진 않을 거야.
어제 언니들이랑 놀고 왔는데 왜?
뭐? 야, 그럼 안 되지.
왜 안 되는데? 아, 너 부럽구나.
내가 왜 부러워?
잘 나가는 언니들한테 이쁨 받는 거 부러운 거잖아. 얼굴 이쁜 게 내 잘못도 아니고?
근데 그 언니들 질 나쁜 언니들 아니야? 나 걱정돼서 그래.
갑자기? 아니, 걱정 한 번도 안 하다가 이제 와서? 아, 연지야, 나 솔직히 좀 답답하다? 그냥 내가 예쁘고 잘 나갈 것 같으니까 샘나서 그런다고 솔직히 말하면 되잖아.
그런 거 아니라고. 나 진짜 너 걱정돼서 그래.
아, 됐어, 됐어. 아니, 나 어제도 오빠들이랑 다 맞팔했다? 또 내가 이쁘니까 어떻게든 한번 잘해보고 싶어서 DM 존나 보냈는데 귀찮아 죽겠어, 진짜.
그 오빠들 김지원, 서윤주 인맥들 아니야? 걔네 소문 안 좋대, 진짜로.
야, 송예빈, 너 괜찮아? 숙제 없어? 어제 준내 달렸잖아.
야, 부끄럽게 왜 그래. 아, 도현 오빠 잘 들어갔대?
아, 진짜 개빡쳐. 야, 나한테 DM 존나 보내잖아, 너랑 이어달라고. 아니, 왜 나한테 지랄이세요?
역시 송예빈 얼굴값. 근데 얜 뭐야? 설마 예빈이 네 친구?
나 조연.
뭐, 아니, 내 친구 아닌데?
야, 지원아. 예빈이랑 얘랑 친구겠어? 이렇게 찐따같이 생긴 애랑?
아, 쏘리, 선 넘었네. <laughs> 미안. 아, 근데 예빈아, 너 어제 윤재 오빠랑 마팔한 거야?
응, 어제 한 건데? 왜?
아씨, 이 오빠 개빡치네. 나 한 달간 팔로우 신청도 안 받아주는데.
야, 그 오빠 걔 얼빠잖아. 아마 송예빈 이뻐가지고 바로 마팔하려고 flirting한 듯?
아, 아니야. <laughs> 아, 얘들아, 매점 갈래? 셋이서?
가자, 가자.
이날 이후로 송예빈은 급속도로 일진들과 어울리기 시작했다. 예빈아, 저번 주에 빌려간 숙제 아직 안 줬는데.
아, 그거? 아, 나 지금 바빠서 다음 주에 줄게. 끊어. 내가 또 술 마시면 개다. 아니, 그 오빠들이 나 이쁘다고 flirting 존나 하는 거야, 술 먹으면서.
술 먹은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띠꺼워, 갑자기?
맞아, 예빈아. 너 요새 우리 만나면 맨날 일진들이랑 노는 얘기밖에 안 하잖아. 나도 좀 그래.
질투 존나 하네.
뭐라고 했냐?
어? 아니야? 어, 서윤주네? 어, 윤주. 어, 코너? 어, 오늘 도현 오빠인데? 아, 근데 도현 오빠 한 flirting 존나 해서 좀 부담스러운데.
결국 예빈이는 일진들한테 완전 물들었고 우리는 그런 예빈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송예빈, 쟤 진짜 더 삐뚤어지기 전에 우리가 얘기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자 진짜 더 늦었다가 우리 사이랑 끝날 것 같아.
우리 사이? 야, 우리가 무슨 사이인데?
야, 송예빈!
참아, 연지야. 예빈아, 너 진짜 그런 애들이랑 어울리면 후회해.
야, 문우주. 그런 애들? 너 방금 한 말 감당 가능해? 설마 아직도 내가 니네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
너 진짜 너무하다. 아무리 잠깐 사이 멀어졌어도 너 그렇게...
가식 좀 그만 부려, 제발. 존나 공주야, 네가? 맨날 겸손한 척, 착한 척. 야, 연지야, 솔직하게 말해줄게. 너 네가 스스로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제발 정신 좀 차려. 찐따들 사이에서 왁구 좀 났다고 나랑 비비려고 하는 거 다 티나.
너 그동안 날 그딴 식으로 생각한 거야?
근데 어떡해? 난 너보다 예뻐서 언니들도 오빠들도 애들도 다 나 좋아하는데? 너네 나 잘못 건드렸어.
넌 이제 친구도 아니야.
그래, 그러던가. 아, 우주야, 우리 잠깐 나가서 얘기 좀 할까?
너랑 얘기하기 싫어.
아, 내가 <laughs> 말을 잘못했네. 제안이 아니라 강요야, 우주야. 나 이제 잘 나간다고. 너네가 내 말 안 들으면 언니들이 가만둘 것 같아? 좋은 말로 할 때 알아들어. 알겠지? 잠깐 나와. 앞으로 연지랑 놀지 마.
뭐?
생각 좀 해봐. 못생긴데 나 가식적인 년이랑 놀고 싶어, 너? 뭐 조연지랑 안 다니면 우리랑 놀게 해줄게. 솔직히 너도 나같이 이쁜 애랑 다니는 게 더 개이득 아니야? 아, 잘생긴 오빠도 소개시켜줄게. 어때?
그런 소리 하지 마. 싫어.
친구랍시고 못생긴 년 편드는 거야? 그거 알아? 못생긴 것도 전염되는 거? 네가 자꾸 찐따들이랑 만나서 노니까 너도 예뻐질 수가 없잖아.
사람 얼굴로 평가하지 마. 너 그런 애인 줄 알았으면 나 너랑 친구 안 했어.
친구 안 했어?
그럼 네가 내 셔틀하면 되겠네?
그게 무슨 소리...
야, 연주야, 일로 와봐.
왜? 얘 너네 반 애 아니야? 뭔 얘기해?
아니, 내가 갑자기 돈이 필요한데 우주가 돈이 없다네?
아, 그래. 너 돈 없어? 뒤져서 나오면 어떡할 거야? 책임질 거야?
야, 연주야, 너무 그러지 마. 뭐 나랑 친구하면 안 줘도 되고.
미친, 이 찐따년이랑? 왜? 뭐 집에 돈이라도 좀 있나?
야, 우주야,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
문우주 얘는 학교 끝나고 같이 가자면서 왜 전화를 안 받아.
연지야, 우리 찾았어?
야, 송예빈 너. 야, 우주야 왜 전화 안 받아?
그게 연지야,
야, 문우주, 연지한테 하려던 말 있잖아. 해야지?
그게
뭔데 우주야? 예빈이가 뭐라.
우리 이제 아는 척하지 마. 나 너랑 친구 아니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그래?
너 은근 예쁜 척하면서 자랑하는 거, 혼자 순진한 척하는 거, 그리고 예빈이 예쁜 거 부러워하는 거 다 역겹고 쇼 같아. 진절머리나.
들었지, 연지야? 우주 이제 우리랑 놀기로 했으니까 혼자 학교생활 잘해봐. 가자, 우주야.
난 혼자 남겨졌고 그렇게 예빈이의 괴롭힘은 시작되었다.
연지야, 나 파우치 좀. 야, 씹어? 미친, 파우치 좀 달라니까?
아씨, 못생긴 년이 힘만 존나 세. 미친, 파우치 취향 봐.
야, 이거 뭐야? 너도 이거 써? 어, 나 이거 다 썼는데. 게이드. 예빈아, 나 이거 가져도 되지?
맘대로 해.
와, 진짜. 야, 너 근데 얘랑 친구 아니었어? 아, 역시 이쁜 애들은 정이 없다니까. 야, 얘 나중에 우리한테도 이러는 거 아니야?
야, 뭔 개소리야. 찐따한테만 이러지. 안 그래, 연지야?
말 적당히 해, 송예빈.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
응? 뭘 그만해? 이제 시작인데? 어, 우주 온다.
다 했어, 예빈아.
이거 내 책.
우주가 네 숙제 대신해줬땡. 고맙지, 연지야. 한번 봐봐. 어, 뭐야, 우주야? 이거 내가 하러 간 적 없는데 너 네 아이디어야?
아, 찐따들 우정 눈물겹다.
송예빈, 그래도 한때 친구였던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연지야.
말 걸지 마. 친구도 아니라며.
그게 아니라
내가 언제 가식 부렸는데 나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송예빈이 협박한 거야.
알아. 안다고. 근데도 너무 서운하다고.
진짜 미안. 어? 송예빈이네? 받아. 응. 어, 예빈아.
야, 문우주, 내가 재밌는 거 페북 익명 제보에 올려놨거든? 좋아요 꼭 눌러라.
익명 제보? 1학년 3반 개못생긴 조연진이야.
뭐?
못생긴 얼굴이 잘못이라면... 아, 그게 연지야.
뭐라고 적었는데?
걔네 엄마가 잘못한 거니까 책임지고 성형을 시키던가 해라. 집안이 아무리 거지라도 유분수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이제 더 이상은 못 참아.
어떡하려고.
한마디 해야겠어. 그년이 죽든 내가 죽든. 송예빈 사과해. 그리고 그걸 내려.
내가 왜? 와, 이년 뿔 존나 났네? 야, 화났어? 화나면 뭐 어쩌라고.
가족 얘기는 선 넘었지, 예빈아. 그만해.
하, 네가 제일 문제야, 우주야. 친구 팔아먹고 정의로운 척하는 거 안 쪽팔려? 이쁜 애 뒤에 붙어서 뭐라도 누려보려고 하는 그 저질 심보를 내가 모를 것 같아?
그런 거 아니야. 말 조심해, 너.
찔려가지고 발광하는 꼬라지 마. 야, 그리고 연지야. 네가 아직 주제 파악이 안 됐나 본데 너 집에 거울 없냐? 어디 그딴 왁구를 하고 이래라 저래라야. 그냥 알아서 쳐 기라고, 어? 못생긴 주제. 시녀 노릇이라도 해, 기회 줄 때. 소연주랑 김지원 봐. 얼마나 잘해, 나한테.
필요하면 갖다 쓰고 급 나눠서 이용하고. 그 친구 아니야.
<laughs> 친구? 뭔 개소리야. 걔 내 친구 아닌데?
뭐?
그년들도 나 이쁘니까 어떻게든 이용해 먹으려는 거잖아. 오빠들한테 어필은 하고 싶고, 근데 얼굴은 존나 못생겨서 안 되겠고. 그래서 나랑 다니는 거 나도 다 알아.
너 진짜 개쓰레기다.
야, 그년들이 못생긴 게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냐고!
그래, 네 잘못 아니야.
서연주 김지원.
왜? 하던 말 계속 해봐. 뭐 오빠들한테 어필하고 싶은데 얼굴이 존나 못생겼다며.
꼭 찐따년들은 좀만 놀아주면 신나가지고 선을 넘어요. 예빈아, 잘 좀 해.
아, 얘들아, 그게 아니라 내가 말을 잘못했는데.
왜? 말 잘하던데?
내가 앞에 있으니까 말을 잘 못하겠어?
연주야, 왜 그래? 내가 미안해.
이거 안 나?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이년. 예빈아, 네 말대로면 네가 존나 이뻐서 우리가 네 밑에 굴러먹는 년들이라는 거잖아. 어디 한번 봐봐. 그 말이 맞는지.
수아 언니, 잠깐 시간 되세요? 언니 송예빈 기억나시죠?
아, 그 얼굴 반반한데 싸가지 존나 없는 년? 왜?
가자, 지원아.
네, 그냥 맞아요. 아, 그년이 글쎄.
이날 이후로 일진 애들은 송예빈을 버렸고 송예빈은 언니들한테 찍혀 한동안 괴롭힘을 당했다. 그리고
배고파. 연주야, 우리 매점 갈까?
그럴까?
저기, 얘들아.
미안한데 예빈아, 끼어들지 말아줄래? 말아줄래? 가자, 우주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존나 못생긴 년들이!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했다.